안녕하세요. 팀넘나입니다. 오월 십일 KBO 국내 프로야구 총 다섯 경기 중 세 경기 분석 준비했습니다. 프로토 삼십팔 회차 대상 경기고요. KBO 경기는 시간 관계상 랜덤으로 뽑은 세 경기만 편집해서 유튜브에 업로드하고 있는데요. 영상에 없는 다른 경기들의 코멘트와 픽, 혹은 KBO 말고 다른 종목 코멘트나 픽이 궁금하신 분들은 카카오톡 가족방 참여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영상 내용 중 이견 있으시거나 궁금사항이 있으실 경우 댓글 남겨주시거나 영상 중간 또는 하단 고정 댓글에 카톡 링크를 통해 보내주시면 상세 답변 드리겠습니다. 어, 스파크맨을 앞세웠는데도 승리를 해버리네요. 롯데를 대단해야 할지 엔씨를 대단해야 할지. 무튼 롯데가 시리즈 위닝을 확보하면서 모처럼 만에 연승 달성했고요. 엔씨는 저번 주부터 이어져온, 아니 뭐 사실 이번 시즌 내내 이어져오던 부진 흐름을 극복하지 못하고 있는 모습이네요. 순수 전력 자체는 오 강권 들 수 있을 전력이라고 아직도 생각하긴 하는데, 예? 이 붕괴된 흐름을 다 잡지 않는 이상 요원하죠. 자, 이 엔씨의 안 좋은 흐름을 잡기 위해 신민혁이 나선더라. 분명 좋은 선수라고 생각하지만 올 시즌 성적은 아직 초반이긴 하지만 너무 별론데요. 그렇다고 또 이제 스파크맨을 상대한 엔씨 타선이 기가 살아난 뒤에 이제 만나는 터라 이인복 역시 어느 정도 어느 정도 고전할 여지도 있다 생각합니다. 가뜩이나 이제 맞춰 잡아야 하는 이상, 예, 상대가 기가 살아난 타선을 상대로 보다 정교하게 던지고 수비 도움도 필요하겠는데, 아, 수비 도움까지라면은 직전 등판에서도 <laughs> 황재균이었나? 이제 부진 수비하는 거 보고 기가 찼는데, 그렇다면 역시 이인복이도 역시 힘들긴 하겠어요. 아무리 롯데의 빛이지만 음, 꾸역꾸역 막아주기만 해도 진짜 박수 받을 정도로 칭찬할 수 있을 그런 고전이 예상됩니다. 그렇다면 이 경기 역시 흐름대로 엔씨 승을 안 보고 롯데 쪽으로 보면서, 보면서, 어, 양선발의 고전이 예상되는 싸움이라면은 다득점을 보는 쪽으로 사이드 잡아가면 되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픽을 양분해봤고요. 자, 두산의 역배 쪽으로 흐름 타서 틀어보기를 참 잘했습니다. 정말 욕심났던 경기였거든요. 솔직히 예상했던 내용대로라면 최원태가 더 털려야, 더 털려야 되긴 했는데, 또 예상 못하게 최승용이 기대 이상으로 미친 활약해주는 바람에 뭐로 가도 서울로만 가면 된다고 너무 잘 풀렸네요, 두산.
음, 근데 뭐랄까 크랙 날 수 있는 부분이 생겨서 오늘은 어제만큼의 욕심은 안 나는데요, 두산. 어, 키움은 올 시즌 쌩쌩하게 로테 돌고 있는 정찬현, 정찬헌이 나오는데 여기에 맞서 박신지가 올라온더라. 자, 내려갔던 박신지가 다시 올라온다는 게 무슨 뜻이냐면 셋 중 하나입니다. 곽빈의 몸 상태가 뭔가 문제가 있거나 아니면 박신지의 이군 성적이 출중해서 어차피, 어, 키움 상대로 시리즈 위닝 확보한 김에 써보자. 아니면은 뭐 담증세가 있다던 최원준을 무리시키지 않고 한 턴 빼주면서 써보자. 뭐 이 셋 중 하나인데 아니나 다를까 곽빈이 허벅지 근육에 불편함, 불편함을 느낀다 하여 박신지가 나오네요. 뭐 겸사겸사 최원준 빼주는 것도 있겠고 뭐 박신지가 자력으로 올라오는 건 아니죠. 자, 분명 불과 얼마 전까지 봐온 박신지라면 사실상 두산이 승리를 기대하기엔 어려운 수준이죠. 아무리 지금 두산이 타격과 불펜이 뭐 욕심나긴 한다만 여기서 하나 보게 되는 올 시즌의 트렌드, 두산이 스윕패를 허용하지 않겠다. 다만 우리도 스윕승은 허용하지 않겠다라는 두산의 기사도 정신이 발휘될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로 올 시즌 스윕 관련해서는 패도 없고 승도 없는 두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발 맞대결도 불안하거니와 키움 쪽으로 한번 갈아타볼만 하다 생각하죠. 뭐 사실 연패 중인 키움에 손을 갖다 댄다는 게 뭐 썩 땡기진 않지만요. 어, 황동재 역시 보게는 되는 선수라는 걸 또 증명했네요. 인성과는 별개로. 다만 선발을 빼고 본다면 어, 쓱 쪽이 유리해진다 말씀을 드렸고 선발 맞대결에서 판정승을 따냈는데 어, 그러면 쓱이 이겼어야 되는데 말려버린 이제 불펜 실점. 이 부분은 솔직히 제가 예상 못했습니다. 근데 이 부분이 어쩌면 진짜 그래서 이제 나비 효과를 불러들여서 이 부분이 어쩌면 진짜 큰 위기를 만들 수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 오버는 아닐 거라 생각합니다. 아니 무슨 큰 위기냐. 쓱 잘 나가고 있는 쓱이다. 근데 고작 한번 진 걸로 호들갑 떨 거 없다. 하지만 어제 고작 그 한 경기로 인해 쓸 투수가 없다는 점 불안 요소입니다. 누가 나오더라도 지금 필승조 삼 연투 적립이죠. 당장에 내일 바로 주말 시리즈도 연이어 치러져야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어, 오원석 뒤로 붙일 수 있는 투수가 마땅치 않습니다. 그렇다면은 일단 승리도 승리하면 좋지만은 지더라도 이쁘게 지는 게 낫겠죠. 뭐 지는 걸 고려한다는 게 또 웃기긴 하지만, 근데 분명 지금 감, 김원형 감독 의중은 뭐 이 상황 맞추면 상황 나오면 무조건 이겨야 되지만은 지더라도 이쁘게 져야겠다 이런 생각을 할 것 같아요. 예.
패전조 삼 인방과 어제 한 타자 상대한 고효준 남은 상황이니까요. 뭐 경기 모른다고 오원석이 김광현이 되어주고 타자들도 도와준다면 그래도 김원형 감독 피셜로 마무리는 삼 연투 대기한다 했으니까 김택형을 볼 수 있을 텐데 김택형 어제 일 점 일 이닝 열일곱 개 던졌고 실점도 했죠. 자, 근데 일단 첫 가정부터가 잘못됐죠. 오원석이 김광현이 되어줘야 한다는 가정. 이건 가정이 아니고 그냥 바람이죠. 이거부터가 사실 바람도 바람이지만 사실 어려운 바람이에요. 어려운 바람인데 타격이 진짜 빵 터지는 거 말고는 기대할 것 없네요. 뭐 삼성 타격은 어떨지 모르겠으나 오원석이 오늘 잘해준다 한들 오 이닝 삼 실점이 맥실 거라고 해요. 오원석 상대로 오 이닝 동안에 삼 실점은 뽑아, 뽑아줄 수 있을 거라고 봐요. 최소한이요. 그러면은 역시 서두에 말씀드린 불펜 걱정을 계속할 수밖에요. 오 이닝이니까 육 이닝도 아니고. 자, 시즌을 길게 보면은 어제의 패배는 쓰게게 고작 한 경기지만 일단은 오늘 경기와 이제 바로 내일 있을 다음 주말 시리즈까지는 고작 한 경기가 아닙니다. 음, 그나마 쓰게게 터무니없는 정배당 같은 거를 이제 부여하지 않으면서 가치를 살려내긴 했으나 헉, 리그 일 위 쓰기 역배야? 이렇게 가치 살려내긴 했으나 음, 현 시점 굳이 쓰기 역배를 탐하고 싶진 않네요. 그 정도의 상황이에요. 지금 투수 상황이. 그 정도 가치입니다. 지금. 그래서 저는 어, 삼성으로 갈아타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상으로 오월 십이일 KBO 국내 프로야구 총 다섯 경기 중 세 경기 프리뷰 마쳤고요. 영상에 소개되지 않은 나머지 두 경기라던가 다른 종목 경기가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중간 또는 하단 고정 댓글에 카톡 링크를 통해 문의주시면 가족방 참여하셔서 확인하실 수 있는데 가족방 참여에는 어떤 조건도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편하게 문의해 주십시오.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 인사드리며 유익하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고 부탁드리고요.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